타블로 매핑 기능 확장에 대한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제 통합 문서와 추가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설치된 타블로에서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타블로의 매핑 기능 및 map 데이터는 자동으로 제공되는 범위 이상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ank of China의 글로벌 지사를 보려면 좌표 데이터를 사용하여 위치를 매핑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에 위도 및 경도 정보가 있는 경우 좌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중국 밖에 있는 Bank of China 지사의 정보가 있습니다. boc.cn에서 지사 주소를 가져온 다음 동영상 아래 있는 링크로 액세스할 수 있는 일괄 geocoding 도구를 통해 주소를 처리했습니다. 이 데이터 원본에는 각 지사의 geocoding 데이터가 있습니다. Address, 주소, branch name, 지사 이름, country, 국가, latitude, 위도 및 longitude, 경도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 4개의 latitude, 위도 및 longitude, 경도 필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개는 기울임꼴이며 생성됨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타블로는 데이터 집합의 모든 지리적 필드를 인식하여 위도와 경도를 생성합니다. 여기 country, 국가가 인식되었습니다. 데이터 집합에도 latitude, 위도 및 longitude, 경도 필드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여 배치해 보겠습니다. 위도는 row, 행에 배치해야 하고 경도는 칼럼, 열에 있어야 합니다. Branch, 지사를 레이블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제 데이터 집합에 각 레코드가 배치되었으며 각 지사에 대해 점이 표시됩니다. Branch, 지사처럼 여러 지점으로 나누어지는 필드가 아닌 경우 분석 메뉴로 이동하여 집계 측정값을 선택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 대한 은행 데이터가 있는 경우 geocoding 데이터 집합과 공유된 필드, 지점 이름, 주소 등이 있다면 해당 데이터를 통합하거나 join할 수 있습니다. Geocoding 데이터를 직접 사용하는 것과 사용자 지정 geocoding 가져오기의 가장 큰 차이는 다각형 또는 채워진 모양을 사용할 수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위도 및 경도와 함께 다각형 정보가 있는 데이터 원본에 연결하면 사용자 지정 다각형을 쉽게 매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예제를 살펴보겠지만 필요한 데이터 서식 지정 및 세부 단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각형 map에 대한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크 유형을 다각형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Park name, 공원 이름을 세부 정보로 가져옵니다. Point ID, 지점 ID를 경로 shelf로 가져오고 polygon ID, 다각형 ID 및 subpolygon ID, 하위 다각형 ID를 세부 정보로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latitude, 위도와 longitude, 경도를 배치합니다.
데이터 집합 내에 latitude, 위도와 longitude, 경도가 포함된 데이터를 사용하는 두 가지 예, 지점 및 다각형을 살펴봤습니다. 데이터에서 매번 위도와 경도 작업을 수행하지 않으려면 타블로의 사용자 지정 geocoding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본 사항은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geocoding 정보가 포함된 사용자 지정 가져오기 CSV 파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파일은 신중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용자 지정 geocoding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CSV 파일이 포함된 폴더를 타블로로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타블로 내 필드에 지리적 역할을 지정합니다. 파일을 가져오는 작업은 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Map, geocoding, 사용자 지정 geocoding 가져오기로 이동합니다. 동영상 아래에서 압축 폴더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폴더로 이동하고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타블로는 해당 폴더의 모든 CSV 파일을 가져옵니다. 이제 geocoding을 가져왔으므로 이 컴퓨터에서 브랜치, 지사가 포함된 데이터로 통합 문서를 만들 때마다 지리적 역할만 설정하면 매핑할 수 있습니다. 작업하는 데이터 집합에 상관없이 지사의 철자가 동일하면 타블로가 이를 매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직원 수 및 관리자에 대한 간단한 실습용 데이터 정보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리적 데이터는 없지만 국가와 지사 이름이 있습니다. 타블로는 브랜치, 지사를 지리적 역할로 자동 인식하지 않지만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지리적 역할로 이동하여 브랜치, 지사를 클릭합니다. 이제 브랜치, 지사의 사용자 지정 역할임을 나타내는 지구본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국가를 배치한 다음 브랜치, 지사를 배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집합 자체에 위도와 경도 없이 만들어진 맵이 표시됩니다. 직원 수를 기준으로 색상을 지정하고 레이블에 관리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사용자 지정 geocoding에 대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용자 지정 geocoding 가져오기 파일의 요구사항 및 사용자 지정 geocoding을 사용할 때의 고려사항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 사용자 지정 geocoding 동영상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